조그래tv.
네, 안녕하세요. 차를 좋아하는 남자 조그래입니다. 오늘 영상은 차량 관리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. 유튜브 활동을 하면서 주변에 이제 지인들이 어, 신차 길들이기, 세차 이런 노하우나 방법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더라고요. 한번 짧게 만들어 볼까 합니다. 네, 첫 번째 팁입니다. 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운행을 하면은 차량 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. 먼저 차량의 문을 열고 시동을 걸게 됩니다. 네, 제일 먼저 시동을 겁니다. 알피엠에 주목해 주십시오. 네, 오른쪽에 있는 알피엠 바늘이 일보다 위에 있죠? 알피엠이 일 이하로 내려가실 때까지 기다려주셨다가 서행으로 차량을 스타트하시면 됩니다. 차량 시동을 걸자마자 급가속과 과속을 삼가하시고 서서히 알피엠을 올리시면서 주행을 하시는 게 가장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드리고요. 네, 다음 영상에서 두 번째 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